네가 말해. 헤어지자고 네가 하면 되지. 왜 나한테 시키는데? 야, 넌 뭐 변한 줄 알아? 너야말로 그대로야. 나 만나서 힘들고 지친다. 너 혼자 애쓴다. 너 지금 옛날에 하던 거지 똑같이 하고 있잖아. 너만 숨 막히고 피 말라? 나야말로 너랑 같이 있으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나 다시 만난 거 네가 후회하고 있을까 봐. 나 너랑 같이 있으면 숨도 제대로 못 쉬어. 근데도 결국 이렇게 넌 네 생각밖에 안 하잖아. 너 서운한 거, 너 힘든 거, 너 혼자 노력하고 발버둥 치고 있는 거 네 눈에 너밖에 안 보여? 너만 힘들어? 네 그런 생각 때문에 나야말로 미칠 것 같은 거 네 눈에 보이긴 하냐고! 그러니까 네가 얘기해. 헤어지고 싶으면 이제 네가 말해. 나야말로 지긋지긋하니까. 네가 말해. 헤어지고 싶으면 네가 하면 되지 왜 나한테 시키는데? 야, 넌 뭐 변한 줄 알아? 너야말로 그대로야. 나 만나서 힘들고 지친다. 너 혼자 애쓴다. 너 지금 옛날에 하던 거지 똑같이 하고 있잖아. 너만 숨 막히고 피 말라? 나야말로 너랑 같이 있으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나 다시 만나는 거 네가 후회하고 있을까 봐. 나 너랑 있으면은 숨도 제대로 못 쉬어. 근데도 결국 이렇게 넌 네 생각밖에 안 하잖아. 너 서운한 거, 너 힘든 거, 너 혼자 노력하고 발버둥 치는 거 네 눈에 너밖에 안 보여? 너만 힘들어? 네 그런 생각 때문에 나야말로 미칠 것 같은 거 네 눈엔 보이긴 하냐고. 그러니까 네가 얘기해. 헤어지고 싶으면 이제 네가 말해. 나야말로 지긋지긋하니까.